검사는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몸 상태에 따라 조심해야 할 검사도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층은 부작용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검사를 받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십 대 이상 피해야 할 건강검진 네 가지. 일. 조영제를 사용하는 씨티 검사. 주로 심장 씨티나 복부 씨티에서 조영제를 사용하는데요. 조영제는 신장을 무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해요. 조영제는 혈관을 잘 보이게 해주는 약물인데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조영제 유발 신장병증이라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검사를 받기 전에는 반드시 혈액검사로 신장 기능을 확인하고 조영제를 써야 하는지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이. 대장 내시경 검사. 여기서 주의할 점은 검사 자체보다도 진정제입니다. 내시경을 편하게 받기 위해 진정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령자는 진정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호흡이 느려지거나 혈압이 떨어질 수 있죠. 또 한 가지, 내시경 전에 장을 비우기 위해 약을 먹게 되는데 이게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하면 어지럼증이나 전해질 이상이 올 수도 있죠. 칠십 세 이상이신 분들, 심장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진정제를 쓰지 않는 비진정 내시경을 선택하거나 대변 검사처럼 부담이 적은 대안 검사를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 골밀도 검사. 오십 대 이후에는 뼈가 약해지기 시작하는데요. 문제는 골밀도 수치만 보고 바로 약을 처방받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수치가 조금 낮더라도 골절 위험이 높지 않다면 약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 약은 장기 복용 시 턱뼈 괴사나 비정형 골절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먹기 전에 꼭 전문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골절력, 가족력, 체중, 낙상 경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약을 시작할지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 갑상선 초음파 검사. 검진을 받다 보면 갑상선에 혹이 있다고 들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 작고 무증상인 갑상선 결절은 대부분 양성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민감하게 검사해서 불필요한 조직 검사나 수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에요. 전문가들은 무증상이고 가족력도 없다면 갑상선 초음파는 매년 받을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괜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 후에 필요한 경우에만 검사하시면 됩니다.